X가 양수에 대해서 정의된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답니다. 자, 그때 f2의 값을 물어봤어. 아, 얘를 적분해야 된다 이 말인 거잖아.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이 말인 거지. 자, integral x 더하기 1 전체 제곱분의 lnx dx. 그럼 u를 그냥 lnx 잡으시고 v prime이라는 것은 x 더하기 1 제곱분의 1로 잡으면 된다는 뜻이고, u prime은 x분의 1이 될 것이고 v는 마이너스 x 더하기 1분의 1밖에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주어진 식이 마이너스 x 더하기 1분의 lnx 더하기로 바뀌고 integral x의 x 더하기 1분의 1 dx밖에 안 된다는 뜻인 거야. 그럼 얘는 부분분수 써서 x분의 1 빼기 x 더하기 1분의 1로 부분분수를 적용할 수 있고, 적분하면 lnx 빼기 ln x 더하기 1 이렇게 적분상수가 있겠지. 얘 이렇게 된 겁니다. Fx라는 게. 자, 1을 넣어보자. 그럼 요가 0이 될 거고 이놈이 0이 될 거고 마이너스 ln2 플러스 c라는 게 1 넣었을 때 결과 이 녀석이란 ln3 빼기 ln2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c라는 것을 우리는 ln3으로 적용할 수가 있더라. 그래서 이제 fx라는 게 얘 마이너스 이거의 c 값은 ln3 이렇게 이제 적용이 된 거니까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1 ln2 요거 썼고요. 이제 여기 더하기 ln2 빼기 ln3 c 값 플러스 ln3 이렇게 되겠네. 촥 없어지고 그럼 3분의 2 ln2 2번.